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홀로라이브 데바이스 리그로스 소속의 히오도시 아오가 졸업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나와가지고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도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왜 아오가 졸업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냐면은 리그로스 이 주년 기념 특별 방송을 했는데 히오도시 아오의 흔적이 완전 사라져 있어가지고 난리가 난 겁니다. 일단 홀로라이브 데바이스 리그로스의 멤버로 데뷔를 했던 히오도시 아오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일일을 마지막 방송을 하고 무기한 휴방에 들어갔어요. 일단 휴방 사유는 적응장애입니다. 이 적응장애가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뭐 여러분들이 일 학년에서 이 학년으로 올라갔다, 혹은 중학교에서 고등학생이 됐다, 고등학생에서 대학생이 됐다, 새로운 환경에 적응을 못해가지고 인간관계도 어렵고 친한 친구들도 다 없어져가지고 너무 적응하기가 힘들다, 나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요, 나 너무 힘들어요 라고 의사한테 말하면 받을 수 있는 병명이 적응장애입니다. 그냥 정신과 가가지고 힘들다 하면 받는 거라니까. 개나 소나 남녀노소 다 받을 수 있어. 그런데 이제 히오도시 아오가 이거 이제 진단을 받아가지고 회사에 요거를 제출하고 무기한 휴방의 허가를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 두세 달 쉬고 뭐 짧게는 한 달 쉬고 돌아오겠지, 모두가 이렇게 생각을 했단 말이야. 그런데 아오가 육 개월이 지났는데 아직도 복귀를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전에 활동들 보면 리그로스의 단체 컨텐츠에는 아오가 복귀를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오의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거나 그런 경우가 많았단 말이야. 근데 이번 이 주년에는 아예 아오가 쏙 빠졌어. 일러스트에 아오가 없어. 그리고 신곡 발표에도 아오 파트가 아예 배제된 상태로 노래가 나온 거야. 그래가지고 이거 아오의 흔적이 사라진 거 보니까 이거 아오 졸업 가능성 있는 거 아니냐 이래가지고 난리가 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논란인 이유는 말 그대로 졸업의 수순이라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활동을 안 하고 갑자기 회사에서 얘 흔적을 서서히 지우기 시작하며 한 이 주 뒤에 이 친구랑 계약을 종료했습니다 라고 발표가 나온단 말이야. 실제로 홀로라이브에서 마노 알로에가 이렇게 졸업을 했습니다. 갑자기 마노 알로에가 방송을 안 해. 그러니까 남자친구 논란 터져가지고 과거에 마노 알로에로 데뷔하기 전에 전남친이랑 커플 트위터를 하면서 알콩달콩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딜도 자기가 쓰는 딜도를 썰어가지고 크리스마스 때 외롭다 그래가지고 내가 쓰던 딜도를 썰어가지고 어, 사시미를 만들었으니까 한 점씩 하고 가라, 왜 아가리 털었던 게 다 들통나가지고 난리 나가지고 결국에는 징계를 먹어가지고, 왜 징계를 먹었는지 아직도 이해가 안 가는데 그때는 상당히 빡시게 아이돌 컨셉 잡고 있어가지고 징계를 내려가지고 근신을 당했는데 이 빡쳐가지고 그만뒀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아오도 요런 식으로 휴방이 길어지고 그 다음에 서서히 흔적이 지워지는 거 보니까 이거 아무래도 졸업 빌드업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 이거죠. 게다가 아오가 졸업할 가능성이 높은 이유가 뭐냐면은 실제로 같은 그룹의 동료들이랑 사이가 안 좋아요. 얘가 소속 리그로스 멤버들 네 명이랑 다 일 대일로 다 싸웠어. 놀랍죠? 한두 명이 아니라 모조리 다 싸웠다니까. 리리카랑 또 싸우고 라덴이랑 또 싸우고 하지메랑 또 싸우고 <laughs> 연주랑 또 싸웠어. 게다가 직접적으로 대놓고 서로 디스하면서 제일 크게 싸운 거는 라덴이고, 뭐 연주 같은 경우에는 처맞기만 처맞았어요. 그래가지고 한두 명이랑 싸운 것도 아니라 멤버들 모조리 아오랑 싸운 경험이 있다 보니까 얘네들 다 아오가 이상하다는 걸 알아. 그러니까 이런 이상한 애들은 한 명이랑 싸웠을 때는 자기 편이 있거든. 근데 싸운 사람이 점점 많아지면 모두가 아오가 어떤 애인지 알게 되면서 결국에는 왕따를 당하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대놓고 왕따 하는 게 아니라 아오가 성격이 이상한 애니까 한두 명씩 피하기 시작하면 결국에는 그게 은근히 따돌림으로 보이게 되거든. 그래가지고 아오 같은 경우에는 지가 잘못을 해가지고 모두한테 미움을 받아놓고 애들이 나를 따돌린다 이러면서 피해자 코스프레 하면서 왜 내가 이런 식으로 미움받는지 이해가 안 간다. 나는 잘못한 게 없는데 이렇게 아가리를 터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문제가 커지면서 항상 이런 일 터질 때마다 피해자 코스프레 하면서 나 정신적으로 힘들고 적응장애까지 겪을 정도로 리그로스의 활동이 힘들어가지고 휴방을 하고 있다. 이렇게 피해자 코스프레 하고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한 명이랑만 싸웠을 때는 라덴이랑 싸웠을 때 있잖아. 그러면 누구 말이 맞는지 모르니까 라덴 편 드는 사람도 있고 아오 편 드는 사람도 있어. 그리고 소속 버튜버들도 누구의 편을 드는 게 아니라 서로의 관계를 중재를 하기 위해 가지고 네가 이해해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단 말이야. 근데 본인들도 아오한테 당한 게 있으니까 이제는 뭔 일 터지잖아. 야, 너도 아오한테 당했냐? 나도 당했어. 야, 그냥 무시해. 쟤 원래 이상한 애야. 이렇게 나와버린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은 아오의 편 들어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자기 편이 없기 때문에 아오는 진짜로 리그로스에서 자리가 없다고 느껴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졸업을 한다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졸업 사유가 납득이 간다라는 거예요. 게다가 히오도시 아오가 이런 식으로 여론이 박살난 이유는 과거 사건까지도 조명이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여론이 박살난 겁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히오도시 아오는 호로라이브에서 리그로스로 활동하기 전에도 여러 가지 활동이 있었어요. 버튜버 활동뿐만 아니라 지하 아이돌 활동도 했었는데 그때 활동들에서도 이런 식으로 왕따를 당했다. 남자 매니저, 남자 직원한테 폭언과 욕설 그런 걸 당했다. 그리고 같이 활동하는 동료 여자들한테도 왕따를 당했다. 나는 왜 왕따를 당한지 모르겠다. 나는 항상 이렇다. 내가 이뻐서 그런 건지 여자애들이 내가 인기 많다고 질투하고 남자 매니저도 네가 왜 인기 많은지 모르겠다면서 나한테 막 욕을 했고, 그리고 여자애들이 나한테 막 고백을 하는데 나는 진짜 친구로 생각해가지고 고백을 거절을 했는데 그 후부터 그 여자애가 주변 사람들한테 내 욕하고 다녀가지고 나는 그 그룹에서 고립당했고 왕따를 당했다. 나는 항상 이런 식으로 억까와 이지배를 당하고 있다. 이러면서 맨날 피해자 코스프레를 했었다는 사실이 들통이 난 거야. 근데 홀로라이브 리그로스 활동 초창기 때는 이런 식의 이제 언론 플레이가 통했거든. 이런 식으로 스토리텔링을 하니까 사람들이 아오야, 아이고 불쌍하네, 네가 많은 고생을 했구나, 이제 리그로스에서는 꽃길만 걸어라, 아오가 행복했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동정을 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죄다 개구라였다. 어, 얘 인성이 이제는 까발려진 거야. 그래가지고 리그로스에서 하는 짓거리 보니까 과거의 이 말들도 전부 다 지가 잘못해가지고 왕따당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모두가 이해하게 된 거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히오도시 아오가 졸업이 아니라 만약에 복귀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히오도시 아오를 복귀시키기 위해서는 다른 멤버 네 명이 아오야, 우리가 잘못했다, 어, 네가 그렇게 힘들어하는지 몰랐고 우리가 다 나쁜 년들이야 이러면서 고개 숙이고 무릎 꿇고 도계자를 해야 됩니다. 근데 다른 애들은 몰라도 연주 같은 경우에는 아오한테 네가 사과해가지고 아오를 달래가지고 돌아오게 해줄 수 있니? 라고 하면 연주는 사과할 거예요. 연주는 애가 착해가지고 기싸움 같은 거 안 합니다. 나한테 좀 뭐 화난 게 있냐? 내가 사과할게 이런단 말이야. 그쵸? 근데 라덴은 절대로 사과 안 합니다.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마치 내가 잘못한 것처럼 먼저 아오가 여론에다가 터트려가지고 공개적으로 라덴을 디스해가지고 라덴 욕 엄청 먹었다니까. 라덴 쌍년이라는 소리 진짜 많이 들었어. 그러니까 라덴은 진짜 개빡쳤다니까. 그래가지고 라덴 또 대놓고 뭔 개소리냐, 어? 네가 먼저 안 하겠다고 해가지고 안 한 건데 마치 내가 거부한 것처럼 말하네. 뒤질래 이랬다니까. 얘네들이 진짜 눈앞에 있었으면 머리끄댕이 잡고 싸웠어. 그렇기 때문에 라덴 또 성깔이 있는 애라 가지고 라덴은 절대로 사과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를 복귀시키려면 네 명이 사과하는 건 무리야. 그러면 네 명이 사과하는 거 외에는 어떤 방법이 있냐면은 아오 편을 들고 다른 왕따의 대상을 만들어주면 아오가 복귀할 겁니다. 아오야, 우리가 오해했었는데 네 말이 맞더라 하면서 라덴을 왕따시키든지 아니면 연주를 왕따시키든지 뭔가 희생양을 하나 만들어주고 다른 애들이 다 공격할 대상을 만들어주잖아. 공통의 적을 하나 만들어주잖아. 그럼 복귀할 거예요. 근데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이미 아오가 이상한 애라는 걸 모두 알기 때문에 아오 편 들고 다른 희생자를 만들어줄 이유가 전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의 가능성도 상당히 낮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네 명이 사이 좋은 이유가 아오 덕분이야. 아오 같은 공공의 적이 생겼기 때문에 다른 네 명이 사이가 좋아진 겁니다. 너도 아오한테 당했구나 가 된 거라서. 그쵸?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아오의 좋은 작용이죠. 아오 덕분에 애들이 더 끈끈하고 친해졌으니까. 어쨌든 아오가 복귀를 하려면은 아오가 그냥 굴복을 하고 멤버들한테 사과하고 돌아오거나 아니면 진짜 뻔뻔하게 얼굴에 철판 깔고 돌아오거나 둘 중 하나거든. 근데 만약에 돌아온다고 하더라도 자기가 잘못했다고 사과하진 않을 거고 애초에 자기는 잘못 없다라는 마인드니까 세상이 자기를 억까한다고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거든. 고세구 마냥. 그쵸? 그렇기 때문에 돌아온다고 할 때도 얼굴에 철판 깔고 많이 쉬다가 돌아왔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면서 다른 멤버들한테 사과 안 하고 그냥 다른 멤버들이랑은 정말로 철저하게 비즈니스로만 대할 가능성이 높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뻔뻔하게 돌아오는 거 아닌 이상은 돌아올 방법이 없다니까. 자, 그러면 이제 졸업 가능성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자면, 일단 졸업 가능성이 없다고 한다면은 신곡에 아오 파트가 있어야 돼. 아오 파트나 키 비주얼에 아오의 일러스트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노래 한 곡 끝나고 난 다음에 사실은 이 파트는 아오군의 파트입니다. 하지만 아오군이 없으니까 일단은 제가 불렀습니다 라든지, 오늘 썸네일에 아오도 그려져 있었는데 오늘 아오가 안 나왔습니다. 아오 아직 쉬는 중이라서 빨리 아오가 돌아왔으면 좋겠네요 하면서 앨범 자켓에 들어가는 키 비주얼에 아오가 있어야 된다고. 그쵸? 근데 이제는 아오가 쏙 빠지고 그냥 사 인 체제라고. 아오 파트조차 없고 아오가 키 비주얼에 빠졌다니까. 이거는 사실상 졸업에 가까운 빌드업이 시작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팬들이 서서히 사 인 체제에 익숙해지고 아오가 없는 거에 익숙해지기 시작하며 그제서야 아오는 졸업하게 되었습니다. 슬그머니 발표하는 그런 그림이 그려지고 있다니까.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사 인 체제가 점점 길어지면 아오 또한 점점 복귀하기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왜? 사 인 체제가 익숙해지고 자신의 자리가 없어졌다고 느끼거든. 이게 어떤 거냐면은 학교를 한 번 안 가게 되잖아. 등교 거부를 한 번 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 학교 가기가 더 어려워져요. 일주일 안 가고 이주일 안 가기 시작하면 내 자리가 학교에 교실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 네 명이 다 자기를 싫어하고 네 명이서는 사이가 좋으면은 여기에 끼어들기가 쉽지가 않아요. 같이 안무 연습도 하고 라이브 준비도 하고 이래야 되는데 엄청 불편해진단 말이야. 아오 성격상 이거를 버티기가 쉽지가 않아. 아오는 항상 뭐 아는 사람들한테 내가 사랑을 받고 있다 이런 식으로 멘탈을 유지를 한단 말이야. 실제로 리그로스 데뷔 설정 보면 모두가 아오를 좋아한다 이렇게 적어놨어요. 라덴도 아오 좋아하고 리리카도 아오 좋아하고 연주도 아오 좋아하고 하지메도 아오 좋아한다고 적어놨어. 그랬는데 뭐 초반에는 애들이 그래도 뭐 아오의 컨셉을 좀 지켜줬어요. 호빠 같은 컨셉을 지켜주면서 백합 영업을 조금씩은 해줬는데 이제는 그냥 신경 안 쓰죠. 뭐 휴방 중이기도 하니까. 그렇죠. 오히려 이제 뭐 리리카랑 비비고 리리카 궁디나 슬그머니 쓰다듬고 이러고 있고, 뭐 아오군 이러면서 난리 치는 거는 많이 없어졌다. 활동하고 있으면 아직까지 가끔씩은 해줄지도 몰라도. 그쵸? 근데 뭐 아오가 육수 우리는 거는 오쇼 마린이 담당하고 있으니까 굳이 리그로스 애들이 해줄 필요는 이제 없을 것 같습니다. 원래 아오가 원했던 거는 자신을 두고 마린이랑 다른 이제 멤버들이 기싸움을 하고 아오군은 내 거거든 이러면서 치고받고 하면서 아오군이 아유 곤란해 곤란해 이런 거를 원했을 텐데 이미 인성이 개차반인 게 들통이 났기 때문에 그런 그림은 이제 나오기가 어렵지 않겠나. 그쵸? 자, 일단 멤버들의 공식적인 언급도 확실하게 줄어들었죠. 공식 방송에서 아오군의 이야기를 안 하더라고. 이 주년인데 아오가 없었는데 아오가 빨리 건강해져서 가지고 복귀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오군의 자리는 항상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오군이 빨리 복귀하도록 응원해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립서비스가 여태껏 있었거든. 여태껏 있었는데 이 주년 때는 없었어. 이 주년 때는 아예 그런 언급조차 안 했다니까. 언급이 사라졌다는 거는 여러분들의 기억 속에 아오를 잊어달라, 서서히 지우고 있으니까 더 이상 언급하지 말아달라는 소리랑 똑같단 말이야. 이거는 운영의 의도가 포함이 된 거예요. 괜히 쉬고 있는 애 언급해가지고 괜히 은퇴 예정인 애를 상기시켜줄 필요는 없다라는 게 티를 내고 있는 거란 말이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언급이 없어졌다는 거는 복귀 예정이 없다는 거고, 복귀 예정이 없다는 거는 졸업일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이제 졸업할 앤데 언급 계속하면 앞으로 자기들의 활동에 도움이 안 되잖아. 그쵸? 그래가지고 서서히 공식적인 언급이 줄어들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아오 팬들 입장에서는 아오가 빠진 네 명이서 이렇게 사이좋고 활동 열심히 하는 거 보면 서운하긴 하죠. 근데 이거는 아오 팬들이 어느 정도 이해를 해줘야 됩니다. 그쵸? 왜냐면 다른 멤버들은 잘못한 게 없거든. 아오가 지 혼자 비싸고 지 혼자 사람 기분 나쁘게 아가리 쳐털다가 어 민폐 다 끼치고, 문제도 다른 애들은 폭로 안 했어. 문제가 있어도 그냥 참았거든. 근데 지가 잘못을 해놓고 마치 자기가 피해자인 것처럼 방송에서 입을 털어가지고 염상이 다 터진 거예요. 전부 다 아오의 아가리에서 문제가 터진 거라니까. 다른 애들은 아무 말 안 했어. 근데 지 혼자 문제 일으키고 지 혼자 시비 걸고 그래놓고 공론화 시켜가 터트려가지고 난리를 쳐놓고 민폐란 민폐란 다 끼쳐놓고 이제 와가지고 피해자 코스프레 하면서 무기한 휴방 때린 건데 다른 애들은 무슨 잘못이냐고. 다른 애들은 잘못이 없어요. 그쵸? 근데 이거 가지고 왜 아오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너네들 안 슬퍼 보이고 너네들은 행복해 보이고 너네들끼리 사이좋게 방송하냐? 이러면은 말도 안 된다는 소리일까? 어, 무슨 왁천지야? 그쵸? 그래가지고 아오 팬들이 왜 아오 언급 안 해주냐 이러면서 서운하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지가 복귀를 안 하는 건데 왜 다른 멤버들한테 와가지고 이 지랄 하냐고. 그쵸? 어쨌든 결국 공식 방송에서는 언급을 자제하고 리그로스의 개인 방송 맹갱 같은 데서 또 애들이 물었어. 아오 팬들이 너네들 왜 아오 언급 안 하냐 이러니까 한다는 소리가, 아 물론 아오 좋아하고 아오가 복귀했으면 좋겠고 다섯 명이서 활동하고 싶죠.
저희도 하고 싶어요 이러면서 달래긴 해요. 어, 달래긴 합니다. 뭐 마츠리처럼 일본인은 죽은 사람한테 다정하구나 이딴 소리는 안 했어요. 어, 그딴 소리 하면 진짜 난리 나는 거지. <laughs> 그런 말 하고 싶은데도 얘네들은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참았어. 어, 참고 아유 저희도 아오랑 하고 싶죠. 아오 좋아합니다. 저희들도 이렇게 말을 하는데 어쩔 건데 지가 안 나오는 건데 지가 복귀를 안 하는 건데 어쩌라고. 그쵸? 그래가지고 아오의 팬들이 난리 쳐봤자 사실상 해결되는 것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가지고 졸업이 아니라 히오도시 아오를 복귀를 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히오도시 아오 같은 경우에는 이미 리그로스에서 자신의 자리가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 사이가 나빠가지고 리그로스 활동을 하기 싫은 거야. 그러면 이제 아오를 복귀시키려면은 리그로스로 복귀하는 게 아니라 홀로라이브 멤버로 편입을 시켜가지고 너 복귀해가지고 너 개인 방송해라 이러면은 얘 복귀할 겁니다. 어. 근데 이 과정에서 리그로스 멤버들이랑 사이가 안 좋아서 홀로라이브로 편입을 시켰다 이러면은 난리 나죠. 그렇기 때문에 몸 상태가 안 좋아서 리그로스 그룹 활동을 하기가 어려워져가지고 개인 방송만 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가리를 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홀로라이브 편입되면 호쇼마린이랑 짝짝꿍 하면서 개인 방송하면 될 것 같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특혜를 주지 않는 이상은 아마 복귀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거예요. 자, 어쨌든 아오를 졸업시키는 거는 뭐 합리적인 선택이고 올바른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룹은 케미가 중요하고 사이 좋은 게 진짜 중요해요. 사이가 나쁘더라도 비즈니스적으로 방송에서만큼은 친한 척을 해줄 필요가 있단 말이야. 시청자들이 알게 하지 말아야 된단 말이야. 그쵸? 근데 시청자들도 알게끔 이렇게 대놓고 방송에서 치고받고 싸우고 기분 나쁜 티 팍팍 내고 피해자 코스프레 하고 이러면은 더 이상 시청자들이 흐린 눈으로 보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쵸? 게다가 얘는 솔직히 빠지더라도 빈자리가 안 느껴집니다. 스텔라이브의 칸나가 빠지면은 빈자리가 크게 느껴져. 이세돌의 고세구가 빠지면 빈자리가 크게 느껴진단 말이야. 근데 이세돌에 비찬이 빠져. 그럼 빈자리가 느껴지냐? 안 느껴지잖아. 맞아, 아니야. 그거랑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안 그래도 얘네들 음치가 워낙 많아가지고 음치 중에 한 명이 빠졌다고 하더라도 사실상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게다가 얘가 리그로스에서 저음 담당이었는데 리그로스 노래 자체가 뭐 화음이 필요한 그런 노래도 아니에요. 얘네들 그냥 각자 돌아가면서 한 소절씩 부르는 애들이고 노래도 겁나 못 불러가지고 불협화음이 장난 아닙니다. 거의 소음 수준이라고. 그러니까 막 한 명 빼고 네 명이 죄다 깽가리 치고 있는데 깽가리 한 명 빠진다고 해가지고 깽가리 소리가 사라지는 게 아니란 말이야. 죄다 깽가리야. 장구가 없어. 어? 깽가리 그밖에 없는데 깽가리 한 명 빠진다고 해가지고 무슨 티가 나겠냐고. 티 하나도 안 난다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한 명 빠져가지고 깽가리 한 명 빠져가지고 소음이 좀 덜하네? 그나마 낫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오의 빈자리는 사실상 느껴지지 않는 그런 상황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리그로스란 그룹 자체가 그룹으로서의 가치가 없어요. 얘네들은 모여서 큰 시너지를 내는 게 아니라 모인 것 자체가 불행이고 모인 것 자체가 죄악이고 모인 것 자체가 진짜 지옥이야. 얘네들 진짜 뿔뿔이 흩어졌으면 좋겠어. 안 뭉쳤으면 좋겠어. 진짜로 미칠 것 같아. 얘네들 노래할 때마다 귀 뜯어버리고 싶어 진짜. 어, 내가 왜 이런 고통을 느껴야 되나 그런 생각밖에 안 든다니까. 어쨌든 뭐 아오 빠져가지고 지금 사 인 체제인데 앞으로도 쭉 사 인 체제로 갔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다가 사 인은 좀 부족하다 이러면은 뭐 플로우 글로우에서 한 명씩 갖다 쓰면 되잖아. 한 명씩 갖다 써가지고 스우한테 춤 좀 추라고 하고, 그 다음에 저기 못 불러도 에이케이비 출신 두 명이랑 저 아이돌 출신 니코랑 걔네들이 노래 더 잘하거든. 어 걔네들 갖다 쓰면 오히려 그룹 전체 퀄리티가 좋아질 겁니다. 그러면 오히려 이게 더 낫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 리리카는 아오랑 관계가 좋습니다. 근데 리리카라고 해가지고 아오가 저렇게 인성 빡고 피해자 코스프레하고 문제가 있는 애라고 생각을 안 하는 건 아니에요. 리리카는 알아요. 아는데 그룹을 위해서, 인간관계를 위해서 모른 척하고 보듬어 주는 겁니다. 엄마 마냥. 그쵸? 그렇기 때문에 아오한테 자기도 불만이 있지만은 티를 안 내고 아오랑 다른 멤버들의 관계가 좋아지도록 중재를 하려고 노력을 계속 하고 있는 친구예요. 그래가지고 유일하게 아오가 메시지 보내고 나 잘 지내고 너 뭐 데뷔 기념 축하한다, 생일 축하한다 이러면서 여전히 메시지를 보낼 정도로 유일하게 연락을 하고 있는 거는 리리카밖에 없다 이거죠. 다른 애들한테는 연락 안 해요. 근데 이제 리리카도 아오 문제를 인지는 하고 있습니다. 아오가 복귀하더라도 다른 멤버들이랑 관계가 좋지 않고 활동이 힘들 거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복귀하더라도 철저히 마음을 숨기고 비즈니스로 다 관계가 정립될 거라는 거 알아요. 그러니까 넘을 수 없는 강을 넘어버려가지고 이제는 진짜로 친해지기가 쉽지 않아. 근데 일본에서는 원래 친구 되기가 쉽지 않아요. 다 비즈니스고 아무리 친한 척을 해도 친구는 될 수 없습니다. 그래도 지인 수준으로 같이 동기니까 친하게 방송에서 어? 살갑게 대화할 정도는 돼야 되는데 이제는 그 살갑게 대화하기도 어려워진 게 현실이기는 하다라는 거예요. 그쵸? 놀랍죠? 아오는 자기가 잘못했다고 생각 안 해. 리리카한테도 당신을 용서합니다 라는 꽃을 찍어서 보낼 정도로 미친 애라니까. 어, 솔직히 리리카도 이 그룹 멤버만 아니었으면 들이박았을걸. 리리카가 성깔이 없는 애가 아니에요. 리리카 옛날에 호주 루라 시절에 보면 얘도 성깔 있거든. 근데 사실상 그룹의 리더야 리리카가. 그래가지고 어떻게든 그룹을 유지시켜 보려고 노력을 하는 겁니다.
얘 인생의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라니까. 리리카는 이게 안 되면 답이 없어요. 목숨 걸고 리그로스를 위해서 헌신하고 있단 말이야. 지금 자기 인생 끝자락이라고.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열심히 하는 게 바로 리리카다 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앞으로 리그로스의 미래는 어떻게 될 거냐. 일단 사실 시작부터 리그로스의 미래는 밝지가 않았어요. 아티스트 그룹이라고 아가리를 오지게 쳐놔가지고 사람들이 노래 실력에 대한 기대를 많이 했는데 죄다 노래를 못 부르는 거야. 보컬, 메인 보컬이라는 연주도 음치고 메인 댄서인 하지메가 오히려 노래를 더 잘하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야, 골치 아픈데 했더니 이것 때문에 항의를 하도 많이 받으니까 참고로 야고가 주주총회 때 해명했어요. 야, 아티스트 그룹이라면서 왜 애들이 이렇게 노래를 못 부르냐 이러니까 야고가 한 소리가 뭐냐면은, 여러분 성장하는 아티스트 그룹입니다. 지금은 노래를 못 부르지만은 여러분들이 사랑으로 응원을 해주면 얘네들이 점점 아티스트로 성장을 할 겁니다. 이딴 개소리를 하는 거야. 야, 이씨, 장난치냐? 그게 무슨 아티스트야, 이씨. 그게 아이돌이잖아. 아이돌 장사가 그거잖아. 엄청 못하는 애를 데리고 와가지고 춤이랑 노래를 시켜가지고 성장하는 과정을 우리가 즐기는 게 그게 아이돌이잖아. 성장하는 아티스트 그룹 같은 소리를 하고 있는데 뒤질라고 진짜. 얼척이가 없어가지고. 근데 데뷔 초에는 성장하는 아티스트라는 아가리를 안 쳤다니까. 그냥 아티스트 그룹이라고 해가지고 와 진짜 제대로 아티스트 그룹을 내는구나 하면서 노래 개쩌는 애들 나오겠지? 이러면서 기대를 했었는데 진짜 개 같은 낚시를 처한 거였다 이거죠. 얼마나 욕을 처먹었으면 주주총회에서 해명을 하냐고 난리 났었다니까. 근데 그 지랄을 했는데 망했어. 망해가지고 나중에는 여러분, 처음에는 리그로스는 홀로라이브가 아닙니다. 별개의 브랜드입니다. 이랬단 말이야. 어, 그래가지고 홀로라이브는 아이돌이지만은 리그로스는 아티스트이기 때문에 남자랑 합방도 할 거고 자유롭게 할 거다. 이 지랄 해놓고 망하니까 여러분들 진짜로 이랬다니까. 여러분들 저희도 홀로라이브입니다. 이랬다니까. 미친놈들이에요 이거 진짜로. <laughs> 말 바꾸는 게 기가 막히다니까. 너네들 이걸 진짜 알아야 돼. 말 진짜로 바꿨어. 처음에는 홀로라이브 아니라고 했다니까. 우리는 아이돌 아니고 홀로라이브 아닙니다. 별개의 브랜드입니다. 이랬는데 나중에는 여러분들 저희도 홀로라이브예요. 구독해주세요. 이랬습니다. 진짜 개역겨웠어요. 그래가지고 지시가 그렇게 내려오고 장사 방식이 바뀌니까 그제서야 멤버들도 저희 홀로라이브예요 이랬습니다. 원래는 얘네들도 자기들 홀로라이브라고 안 했어. 안 했는데 나중에 회사 차원에서 컨셉이 바뀌니까 저희도 홀로라이브입니다. 구독 좀 해주세요. 이래가지고 구독자 구걸을 오질나게 했다 이거예요. 어쨌든 활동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 노래도 못하고 춤도 못 춰요. 그러니까 작곡가들은 잘못이 아니야. 작곡해준 노래는 다 고퀄리티거든. 근데 얘네들이 그 노래를 살리지 못해요. 진짜 음치 그룹이란 말이야. 진짜 귀를 뜯어버리고 싶을 정도로. 그러니까 하지메가 진짜로 삶이 힘들다. 오히려 적응장애니 스트레스니 매네라 터질 거는 하지메여야 돼. 왜 하지메를 괴롭게 하는 아오가 오히려 피해자 코스프레 하면서 자기가 어 정신병이라면서 그렇게 힘들다고 쇼를 하냐고. 제일 힘든 거는 하지메라니까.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망한 그룹이에요. 근데 요런 애들 데리고 십이월 십육일 화요일날 아리아케 아리나에서 첫 오프라인 콘서트를 한다고 합니다. 어, 수용 인원이 만 오천인 곳인데 뭐 이거 가지고 성공을 하냐 못하냐 하면 성공할 겁니다. 홀로라이브 빨이 있어서 티켓 만 오천 장 파는 건 일도 아니에요. 무조건 매진입니다. 게다가 선착순이 아니라 이거 추첨이라 가지고 가고 싶어도 못 가는 사람 생길 거예요. 근데 이 정도 퀄리티의 그룹이 매진이 될 정도로 장사가 잘 되면은 앞으로 버튜버의 미래가 어두워요. 이걸 성공시켜버리면 앞으로 홀로라이브가 또 이딴 버러지 같은 그룹을 계속해서 낼 거 아니야. 이런 음치들 모아놓고 아티스트 그룹입니다 또 할 거란 말이야. 그쵸? 그래가지고 아마 더 이상 홀로라이브 데바이스의 미래는 밝지는 않을 걸로 보인다. 이딴 것들이 계속 쳐나오는 거 보면. 그쵸? 일단 일 기보다는 이 기가 좀 나아졌어. 왜냐면 데바이스 이 기인 플로우 글로우에서는 그래도 에이케이비 출신이 두 명이나 들어가 있고 백만 유튜버인 니코도 있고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그로 마케팅은 완벽했어. 그쵸? 학고 두 명 끼우고 해가지고 다섯 명이거든. 그래가지고 일 기보다는 나아졌는데 일 기가 이렇게 아리아케 아리나 콘서트를 성공시키잖아. 그러면 또 삼 기 때는 개쓰레기 같은 애들 데리고 와가지고 저희도 홀로라이브예요 할 가능성 높아가지고 벌써부터 걱정이 된다라는 거예요. 어쨌든 오늘은 이런 식으로 아오가 졸업이니 아니니 이런 이야기가 나와가지고 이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